안녕하세요. 친한사이입니다. 이제 대검이나 해머 유저분들은 이제 호래악력 2세트를 써서 혼신 uptime을 길게 가져가는, 그래서 회심률 30%를 챙기는 세팅을 많이 하시는데, 호래악용을 안 쓰고 회심률 30%인 혼신을 계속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여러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재밌는 결과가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네요. 자, 일단 혼신은 스태미나가 꽉 차 있을 때 발동이 되죠. 근데 대검 같은 경우는 한 번 구르기는 유예가 돼서 혼신이 안 떨어져요. 근데 구르고 태클 하면은 혼신이 떨어집니다. 태클, 혼신이 떨어져요. 자, 혼신이 차고 이거는 유예가 돼도 떨어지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해결해보자. 호래악용은 저렇게 해도 혼신이 유지가 돼요. 딱 저만큼 추가가 있으니까 혼신이 유지가 되는데, 호래악용이 아닌 지금 세팅으로는 떨어지니까. 그래서 처음 생각한 게 남은 칸 체술을 넣어보자. 남은 칸 체술을 딱 넣어보니까, 예를 들면 이게 구르기랑 태클 같은 스태미나를 감소시켜 주거든요. 그럼 혼신이 유지가 되겠지? 라는 생각에 태클, 혼신이 떨어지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상하다. 체술이 왜 떨어지지? 이렇게 돼버린 거지. 그래서 그러면 체술이랑 이거는 유예, 혼신 유예는 영향이 없나 보다 라는 결론이 나와서 조기를 써봤어요. 스태미나 급속회복. 스태미나 급속회복을 써봤거든요. 그래도 혼신이 떨어지더라. 그래서 혼신이 더 빨리 뜨긴 하지만, 재발동률이 빨라지긴 하지만 혼신이 떨어지는 걸 막을 수는 없더라고. 태클. 자, 혼신이 또 떨어지죠. 그래서 조기도 아닌가 보다. 그렇다고 대검으로 강주주는 아무 영향이 없잖아. 왜냐면 스태미나를 서서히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조기랑 체술을 같이 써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엔 체술 3으로 썼는데 체술 3을 딱 써서 실험을 해봤지. 자, 지금 혼신 켜져 있는 상태고 태클 딱 하니까 안 떨어져. 어? 이거 안 떨어지네? 가 된 거야. 조기에 체술 3이면 안 떨어지는구나 라는 걸 이제 알았어. 어쩔 땐 떨어지고, 근데 대부분 안 떨어져. 이거 유예기간. 근데 태클을 빨리 해야 돼. 자, 안 떨어지죠 지금도? 네, 안 떨어졌죠? 자, 근데 이제 천천히 구르고 천천히 태클하면 떨어진다. 또 재미있는 사실은 혼신 나왔죠? 앞으로 구르면 떨어져요. 네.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하면 떨어집니다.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떨어져요. 근데 옆으로 구르고 옆으로 구르고 옆으로 태클은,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은 또 안 떨어집니다. 자, 혼신 발동됐고 다시 혼신 발동되는 거 기다리고 안 떨어지죠? 옆으로 구르고 옆으로 태클, 앞으로 태클 안 떨어졌죠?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근데 빨리 쳐야 됩니다. 네, 안 떨어져요. 혼신. 그래서 요거만 됐다. 그러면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만 기억하면서 물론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거 하면 되겠다 싶어서 이제 때려봤어요. 때려봤더니 간혹가다 역경직이 걸리면서 혼신이 떨어져. 혼신이 떨어져 계속. 혼신이 뜨면 유예기간이고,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했는데도 방금 떨어졌죠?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예. 역경직이 걸리면서 떨어지더라. 그래서 이러면 전투 중에 쓰는 건 또 크게 의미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 어차피 칸이 하나 더 남으니까 체술을 하나 더 넣어보자. 그런 생각에 하나 더 넣어봤죠. 하나 더 넣어보니까 자, 혼신이 떨어지고 혼신 다시 발동 해야죠. 혼신 발동. 옆쪽으로 앞으로 태클. 이제 역경직이 걸려도 안 떨어져.
이러면 실수렵에도 사용할 수 있겠다 싶죠. 안 떨어집니다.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물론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은 떨어진다. 앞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은 스태미나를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혼신 발동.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안 떨어지죠? 옆으로 구르고 앞으로 태클. 예. 그래서 요 세팅으로 혼신을 유지할 수가 있다. 물론 역습 같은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습을 기용해도 되겠지만, 혼신 100%, 아까 회신 100%를 맞추기 위해 혼신을 계속 유지하고 싶으신 분은 조기의 호석을 사용해도 호례악령 안 쓰고 조기의 호석 체술 4를 써서 혼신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걸 공유해 드려요. 자, 그 다음 해머. 해머도 재밌는 게 있는데, 자, 보시면 해머에 강주주가 있습니다. 강주주가 있어요. 자, 강주주 상태에서 해머로 바꾸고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3차지. 혼신 안 떨어지죠? 혼신 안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건 효율이 없다고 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우리가 치고 경직이 났어. 쿵, 쿵, 혼신이 뜨죠? 저스트로 놓으면, 자, 혼신을 그대로 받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킵스웨이도 하고 붙어서 혼신이 떨어진 상태에서 때려서 경직이 나면 쿵쿵 딱. 자, 혼신이 차고 저스트로 놓으면 혼신을 그대로 받습니다. 근데 강주주를 빼면 어떻게 되느냐? 강주주를 빼면, 자, 강주주를 빼면 혼신은 무조건 떨어져요. 3차지. 자, 혼신 발동되고, 네, 혼신 무조건 떨어지죠. 자, 아까처럼 퀵스웨이도 좀 하고, 혼신이 떨어진 상태에서 쿵, 혼신 발동하고 저스트로 놓으면 혼신이 떨어져요. 혼신을 못 받아요. 그래서 해머 쓰시는 분들은 강주주를 챙겨라. 최소 몇 가지? 최소 2, 최소 2를 챙기되 2도 조금 불안하긴 해요. 근데 2까지만 챙기면 3차지 저스트로 놨을 때는 혼신을 받습니다. 자, 2만 챙겼거든요. 자, 혼신이 안 떨어지죠. 혼신이 안 떨어져요. 네, 혼신 안 떨어지죠. 자, 2까지만 챙겨라. 네, 어차피 한 칸 남는 거 뭐 쓸 일 크게 없으니까. 마저 3까지 챙겨주면 효율이 더 좋다. 해머는 조기주는 오바입니다. 조기주 굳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요때는 어차피 우리는 혼신이 다 떨어져. 이렇게 하는 건 우리가 어차피 혼신이 다 떨어지고, 우리의 진정한 목적인 쿵쿵 따 다음에 혼신이 혼신을 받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요렇게 또 때리면은 스태미나는 그 사이에 다 차요. 그렇기 때문에 요 순간의 찰나, 혼신을 모으는 요 순간의 찰나 혼신이 떨어지느냐 안 떨어지느냐가 중요하다. 호래약을 안 쓰고도 요 정도 세팅으로 이제 혼신을 유지할 수 있다. 자, 방송 보시느냐고 고생들 하셨어요. 뿅.